전해드릴 소식은 일본의 수출 규제가 방아쇠가 된 첨단 소재들에 대한 한국의 국산화와 그것이 일본의 미래에 줄 충격에 대한 내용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비케이뉴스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케이뉴스입니다. 일본의 엠앤에이 전문지인 엠앤에이 온라인은 일본의 수출 규제 강화가 방아쇠가 되어 첨단 소재들에 대한 한국의 국산화를 불렀고 그것이 일본의 미래에 충격을 줄 것이란 이야기를 전하면서 안정적인 상황을 소란하게 만들어 엉키게 한다는 의미로 일본 정부가 자고 있는 아이를 깨운 것이라 일본 정부의 행태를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첨단 소재 세 개 품목을 비롯한 다양한 반도체 소재 및 부품의 국산화에 있어서 얼마나 큰 성과를 거두고 있는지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던 것보다도 더 자세하게 조목조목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기사를 통해 여러분들도 반도체 소재의 국산화가 얼마나 진전되었는지 구체적으로 파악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먼저 기사는 삼성전자가 불화수소와 관련하여 한국 제품을 도입한 것으로 나타났다며 이것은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트, 불화폴리이미드 등 첨단 소재 세 개 품목에 대한 대한국 수출 규제를 단행한 지 불과 일 개월 반 만에 스피드한 대응이었고 이를 성공시킨 것은 한국의 솔브레인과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라고 전하면서 중국에서 수입한 무수 불화수소산을 순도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불화수소 용액으로 가공한다는 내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국산 불화수소에 대한 시험 가공을 시작한 소식과 함께 기존 불화수소를 일본제에서 중국제로 전환한다며 현재는 보급형 반도체 생산에서만 적용을 시작한 단계이지만 이 작업을 마치는 대로 더 높은 가격대의 반도체 생산에도 활용해 나갈 방침이라는 내용을 일본에 전하고 있습니다. 수출 규제 세 개 품목 중 불화수소는 가장 국산화가 쉽게 여겨져 왔기에 어떤 의미에서는 기대 가능한 범위였지만 그 외의 소재에 대해서도 국산화의 준비가 착착 진행되고 있다며 반도체 노광 공정에 사용되는 포토레지스트의 경우는 오랜 노하우와 몇 년 단위의 개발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국산화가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왔었으나 첨단 회로 미세화가 불필요한 쓰리디 낸드 플래시 메모리 등의 반도체에 있어서는 삼성이 이미 동진 세미캠의 레지스트로 전면 전환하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최첨단 반도체를 생산하는 한국 반도체 메이커들의 생산 공정과 관계가 끊기면 일본 레지스트 메이커의 기술 개발력이 정체될 우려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첨단 소재 세 개 품목 중 유일하게 한국의 국산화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 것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의 커버 등에 사용되는 불화 폴리이미드이지만 규제 대상이 되는 불산 함유량이 높은 제품은 거의 수요가 없으며 해당 품목에 대한 한국으로의 수출이 거의 없었기에 한국이 이 품목에 대해서는 사실상 수입이 곤란하지 않으므로 국산화의 움직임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을 볼 때 일본 정부가 수출 규제 강화를 하지 않았다면 한국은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패널 소재의 국산화를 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인데 수출 규제 강화가 괜히 자고 있는 아이를 깨워버린 상황이라며 첨단 소재 세 개 품목 이외의 다른 품목들에서도 국산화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부분도 설명합니다.
한국의 세원 하드페이싱이 일본에서 전량 수입하던 반도체 코팅 소재 산화 이트륨을 한국이 국산화할 것으로 목표했다면서 꼼꼼하고 치밀한 코팅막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소재는 원래 일본에서만 제조할 수 있었다는 설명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한국이 국가 핵융합연구소가 개발한 플라즈마 기술을 응용하여 기존 일본산보다 더 미세한 산화 이트륨 개발에 성공했다면서 세원 하드페이싱은 중소기업이라 이것을 당장 양산해 나갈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한국 정부가 국가정책으로 지원하거나 일본의 수출 규제 강화에 떨고 있는 한국 반도체 메이커가 동시에 출자한다면 단기간의 양산 개시도 불가능하지 않게 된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이라면서 그 이유로 한국 정부와 기업의 입장에서 일본이 또 다른 소재로 수출 규제를 강화하는 것 아니냐 하는 일본 정부에 대한 의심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사건으로 인해서 한국의 소재 및 부품의 국산화는 가속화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미국의 애플이 아이폰의 이천이십 년 모델에 중국 비오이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조달할 수 있다는 소식으로 인해 한국도 현재 일본처럼 생존을 도모하게 될 것이기에 일본의 동무대였던 반도체나 패널용 소재 제조장치 분야에서 한국의 국산화는 단번에 가속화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한국 메이커가 기술 개발력에서 일본 메이커를 앞지를 수는 없다는 안일한 생각으로 어디 할 수 있으면 해보라며 구경만 하고 있다가는 과거 액정티비나 반도체에 대해서도 같은 시각으로 바라보다가 한일 양국의 입장이 완전히 역전되었던 것처럼 지금의 사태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우려를 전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끝으로 기술을 따라잡는 속도는 확실히 빨라지고 있다며 불과 몇 년 안에 역전될 수도 있고 일본 정부의 한국에 대한 이번 제재는 일본의 강점이었던 첨단 소재 산업에 대해 일본 정부 스스로가 그 존속 위기에 대한 걱정을 하게 만든 것이라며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강화의 최대 희생자는 일본의 기업과 경제였다는 아이러니한 결말이 될 수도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경제 및 기업 전문지와 전문가들은 한국의 국산화에 대한 결심이 단순한 감정적 대응이 아니었다는 것을 조금씩 인식해 나가고 있고 경계심을 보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첨단 소재 및 부품의 국산화에 나선 관련 정부 부처들과 우리나라 기업들에 대한 우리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비케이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